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깊은 진리와 가르침을 탐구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인도 대륙의 북쪽, 아름답고 역사적인 페샤와르 지역에서 시작된 유식불교 학파에 대해 함께 알아볼 것입니다. 무착과 세친이라는 두 위대한 형제가 서로의 이해와 교통을 통해 발전시킨 유식불교는 마음의 본질과 인식의 구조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한 철학적 전통입니다. 부처님의 지혜는 시간과 공간을 넘어 우리에게 깨달음의 길을 제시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그 진리를 통해 삶의 깊이를 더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여정을 통해 새로운 깨달음과 통찰을 얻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유식불교 학파는 인도에서 요가 차라 한다. 그 역사를 탐험해 볼까요? 옛날 인도 대륙의 북쪽 아름다운 페샤와르 지역에 두 형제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무착과 세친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으며 진리 탐구에 깊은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인생의 진리를 찾고자 했습니다. 형 무착은 언제나 마음의 본질을 탐구하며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유식이라는 깊은 철학적 개념을 탐구하면서 우리 인식의 근원과 그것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이해하고자 했습니다. 동생 세친은 형의 연구에 큰 감명을 받았고 함께 진리의 길을 걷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페샤와르의 높은 산중턱에서 고요히 명상하며 마음의 본질에 대한 깨달음을 얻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어느 날 형제가 명상하던 중 한 늙은 승려가 그들을 찾아왔습니다. 승려는 그들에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너희가 찾는 진리는 이미 너희 안에 있다. 마음을 고요히 하고 모든 것의 근원을 탐구하라. 그 순간 무착과 세친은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들은 마음의 본질이 곧 부처님의 가르침과 다르지 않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가르침은 이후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었고 유식불교라는 큰 흐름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옛날 인도 대륙의 북쪽 페샤와르 지역에 무착과 세친이라는 두 형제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형제는 어린 시절부터 부처님의 가르침에 깊이 매료되었고 진리를 탐구하는 데 온 마음을 쏟았습니다. 그들은 마음의 본질과 인식의 구조를 깊이 탐구하며 부처님의 진리를 깨닫고자 했습니다. 무착은 어느 날 깊은 명상 속에서 다음과 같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우리가 보는 세계는 우리의 인식에 의해 형성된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우리의 현실을 만든다. 이 깨달음은 바로 유식불교의 핵심 교리였습니다. 유식불교는 모든 존재와 경험이 마음의 산물이라고 설명합니다. 이것이 바로 유식, 즉 마음만 있다는 의미입니다. 무착은 이 깨달음을 동생 세친과 나누었습니다. 세친은 형의 깨달음에 깊이 공감하며 이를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형과 함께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토대로 유식불교의 주요 개념들을 체계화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들은 아뢰야식이라는 개념을 발견했습니다. 아뢰야식은 모든 경험과 기억이 저장되는 무의식의 창고로 우리의 행동과 생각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어느 날 형제는 여행을 떠나 한 고요한 숲속에서 명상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한 노승을 만났습니다. 노승은 그들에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너희가 찾는 진리는 이미 너희 안에 있다. 마음을 고요히 하고 모든 것의 근원을 탐구하라. 이 말을 듣고 형제는 다시 한번 깊은 명상에 잠겼습니다. 그들은 명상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과 자신들의 깨달음이 하나로 이어짐을 느꼈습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중도의 길, 즉 집착하지 않음과 고요한 마음 상태는 유식불교의 근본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마음의 본질을 탐구하며 마음이 곧 진리임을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유식불교는 부처님의 가르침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유식불교의 교리는 부처님의 진리를 바탕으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현실을 창조하며 진정한 깨달음은 마음의 본질을 이해하는 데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무착과 세친 형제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유식불교라는 큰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곧 우리의 세계를 만든다. 내면의 고요 속에서 진리를 찾으라. 마음이 진리의 근원이다. 우리가 보는 세계는 우리의 인식에 따라 형성된다. 마음의 본질을 깨달을 때 진정한 평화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아뢰야식은 우리의 무의식의 창고이며 우리의 행동과 생각을 지배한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마음의 본질을 이해하는 데 있다. 유식불교는 모든 존재가 마음의 산물임을 가르친다. 진리는 이미 너희 안에 있다. 마음을 고요히 하라. 마음이 곧 진리이며 마음을 깨닫는 것이 깨달음의 길이다. 부처님의 중도의 길은 집착하지 않음과 고요한 마음 상태에 있다. 진정한 깨달음은 마음의 근원을 탐구하는 데 있다. 우리의 현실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만들어낸 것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언제나 우리 안에 있으며 우리는 그것을 통해 자신의 진리를 발견할 수 있다. 마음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이 곧 부처님의 진리를 이해하는 것이다. 유식불교는 부처님의 가르침과 깊이 연결되어 있으며 마음의 본질을 탐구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 옛날 인도에는 두 개의 위대한 불교 학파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용수를 중심으로 한 중관학파였고 다른 하나는 무착과 세친 형제가 이끈 유식불교 학파였습니다. 두 학파는 부처님의 진리를 탐구하고자 하는 공통된 목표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의 접근 방식과 철학은 달랐습니다. 중관학파의 창시자인 용수는 깊은 명상과 지혜를 통해 모든 것이 공하다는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그는 모든 존재는 실체가 없다. 모든 것은 상호 의존하며 고정된 자아나 본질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용수의 중관학파는 이 공의 개념을 중심으로 집착과 고정된 관념에서 벗어나는 길을 제시했습니다. 반면 유식불교 학파는 모든 것이 마음의 산물이라고 가르쳤습니다. 무착과 세친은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우리의 현실을 창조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아뢰야식이라는 개념을 통해 모든 경험과 기억이 저장되는 무의식의 창고가 우리의 행동과 생각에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두 학파는 서로 다른 접근 방식을 통해 부처님의 진리를 탐구했습니다. 어느 날 중관학파의 제자와 유식불교 학파의 제자가 한 고요한 숲속에서 만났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철학을 이해하고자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중관학파 제자가 말했습니다. 모든 것은 공하다는 것을 이해하면 우리는 집착과 고정된 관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유식불교 학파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마음의 산물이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마음의 본질을 깨달으면 우리는 진정한 평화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깊어졌고 서로의 철학적 차이를 논의했습니다. 중관학파는 모든 것이 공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실체가 없는 세계에서 집착하지 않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유식불교 학파는 마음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점을 강조하며 마음의 본질을 탐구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결국 두 학파는 서로의 가르침이 부처님의 진리를 다양한 방식으로 반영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중관학파의 공의 개념과 유식불교의 마음의 본질에 대한 탐구는 모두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이해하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이었습니다. 모든 존재는 실체가 없다. 모든 것은 상호 의존하며 고정된 자아는 존재하지 않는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우리의 현실을 창조한다. 집착과 고정된 관념에서 벗어나라. 모든 것은 공하다는 진리를 깨달아야 한다. 마음의 본질을 이해하면 우리는 진정한 평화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공을 이해하면 우리는 모든 집착에서 자유로워진다. 우리의 현실은 우리의 마음이 만들어낸다. 마음의 본질을 탐구하라. 부처님의 가르침은 다양한 길을 통해 우리에게 깨달음을 준다. 모든 것이 공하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도의 길이다. 아뢰야식은 우리의 무의식의 창고이며 우리의 행동과 생각을 지배한다. 부처님의 진리는 서로 다른 관점에서 탐구될 수 있다. 실체가 없는 세계에서 집착하지 않는 법을 배우라. 마음의 본질을 깨달으면 우리는 참된 진리를 발견할 수 있다. 중도의 길은 공을 이해하고 집착에서 벗어나는 길이다. 모든 것은 마음의 산물이다. 마음을 고요히 하라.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깨달음을 줄 수 있다.
옛날 인도 대륙의 북쪽에 있는 아름다운 페샤와르 지역, 오늘날의 간다라 지역에는 두 형제 무착과 세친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깊이 매료되어 불교의 진리를 탐구하며 유식불교 학파를 형성했습니다. 이 두 형제는 마음의 본질을 탐구하며 마음이 곧 우리의 현실을 창조한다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페샤와르는 그들의 고향이자 유식불교의 발상지로서 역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지역입니다. 이곳은 불교의 주요 유적지들이 많이 남아있는 곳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이 번성했던 시기의 흔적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고산지대의 아름다운 경관과 함께 이곳에는 많은 불교 유적지들이 있습니다. 어느 날 무착과 세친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고향 페샤와르의 고요한 산중턱에 위치한 불교 유적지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오래된 사원과 아름다운 불상들을 보았습니다. 이 유적지들은 그들에게 깊은 감명을 주었고 부처님의 가르침이 이 땅에서 어떻게 전파되었는지를 생생하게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형제는 또한 페샤와르 대학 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이 박물관에는 간다라 미술의 아름다운 소장품들이 가득했습니다. 간다라 미술은 그리스와 인도의 문화가 융합된 독특한 예술 양식으로 부처님의 형상을 아름답게 조각한 작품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무착과 세친은 이 예술품들을 보며 부처님의 가르침이 예술을 통해서도 전해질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박물관에서 한 노승을 만났습니다. 노승은 그들에게 말했다. 부처님의 진리는 이 땅에 깊이 뿌리내려 있습니다. 이 유적지들과 예술품들은 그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무착과 세친은 이 말을 듣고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이 단지 경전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역사와 문화 속에도 깊이 스며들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페샤와르와 간다라 지역의 불교 유적지들은 부처님의 진리가 어떻게 전파되고 꽃피웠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였습니다.
부처님의 진리는 경전뿐만 아니라 역사와 문화 속에도 깃들어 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의 본질을 깨달아라. 유적지와 예술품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담고 있는 중요한 증거이다. 마음이 곧 우리의 현실을 창조한다. 부처님의 진리는 이 땅에 깊이 뿌리내려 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예술을 통해서도 전해진다. 고요한 산중턱의 불상들은 부처님의 진리를 생생하게 전한다. 간다라 미술은 부처님의 형상을 아름답게 담고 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시간과 공간을 넘어 우리에게 다가온다. 유식불교는 마음의 본질을 탐구하여 진리를 깨닫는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경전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역사와 문화 속에서 부처님의 진리를 찾아라. 부처님의 형상은 예술 속에서 빛난다. 유적지의 불상들은 부처님의 진리를 증명한다. 페샤와르와 간다라의 불교 유적지는 부처님의 진리가 꽃피운 곳이다. 옛날 인도 대륙의 북쪽 간다라 지역에 위치한 페샤와르에는 부처님의 진리를 탐구하는 두 형제 무착과 세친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유식불교 학파를 이끌며 마음의 본질과 인식의 구조를 깊이 탐구했습니다. 페샤와르는 그들의 고향으로 많은 불교 유적지와 역사적 의미를 가진 장소였습니다. 어느 날 형제는 고향의 불교 유적지를 탐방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고산지대의 산중턱에 자리한 오래된 사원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는 부처님의 형상이 아름답게 조각된 불상들이 있었습니다. 무착은 형상 앞에서 깊은 명상에 잠기며 말했습니다. 이 형상들은 부처님의 진리를 담고 있으며 우리에게 마음의 본질을 상기시켜준다. 세친은 형의 말에 동의하며 덧붙였습니다. 맞아, 형. 우리의 현실은 마음이 창조한 것이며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 형상들 속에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고 있다. 그들은 또 페샤와르 대학 박물관을 찾아갔습니다. 박물관에는 간다라 미술의 아름다운 소장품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리스와 인도의 문화가 융합된 간다라 미술은 부처님의 형상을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형제는 이 예술품들을 보며 부처님의 가르침이 예술을 통해서도 전해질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박물관에서 한 노승이 그들을 맞이하며 말했습니다. 이 유적지들과 예술품들은 부처님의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형제는 노승의 말을 듣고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무착은 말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경전뿐만 아니라 역사와 문화, 예술 속에서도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세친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렇다, 형. 우리는 부처님의 진리를 다양한 방식으로 이해할 수 있다. 마음의 본질을 탐구하고 역사와 문화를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깨달아야 한다. 이렇게 해서 무착과 세친은 유식불교 학파의 가르침을 더욱 넓고 깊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의 진리가 단지 경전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역사와 문화 속에도 깊이 스며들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페샤와르와 간다라 지역의 불교 유적지는 부처님의 진리가 어떻게 전파되고 꽃피웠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단지 텍스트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역사와 문화, 예술을 통해서도 깊이 이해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시간과 공간을 넘어 우리에게 항상 새로운 깨달음을 줄 수 있습니다. 무착과 세친처럼 우리도 이러한 유적지와 예술품들을 통해 부처님의 진리를 더 깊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머물던 곳은 페샤와르의 산속 고요한 사원의 불초가 놓인 곳. 마음의 깊은 곳을 탐구하며 부처님의 진리를 천천히 삼키네. 간다라의 예술이 빛나는 박물관, 그 속에 담긴 부처님의 얼굴. 역사와 문화 속 깊이 뿌리내린 진리의 씨앗을 발견하네. 무착과 세친의 고향 페샤와르, 부처님의 가르침이 여기 남아. 유적지의 소리가 울려 퍼지며 마음을 비우고 깨달음을 찾네. 부처님의 진리는 여기에 있네. 경전 속뿐만 아니라 역사와 예술 속에도 깨달음의 순간을 찾으리라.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